여러분을 응원합니다.
여러분 응원해요.
여러분을 응원합니다.
응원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이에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시험장 앞입니다. 여러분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
네, 여러분 오늘 힘내서 시험 잘 보세요.
화이팅!
화이팅이에요. 시험 잘 봐요.
와요. 네.
화이팅! <laughs> 할 수 있어.
아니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아, 잘하고 왜 그래. 씩씩하게 잘하고.
할 수 있어.
걱정 마세요. 잘할 거예요.
네, 잘할 거예요.
제가 잘 가르쳤어요.
<laughs> 시험 잘 보세요. 화이팅!
네, 네, 네. 아니 저를 알아보셨으니까. <laughs>
네. 네.
아이 새끼. 네, 잘할 수 있죠, 우리 애기.
<laughs> 잘할 수 있어요.
잘하고 와. 네, 잘 다녀오세요. 네.
여러분, 오늘 드디어 시험 날이네요. 여러분이 이미 지식은 충분히 있습니다. 평소처럼 푼다고 생각하고 정말 침착하게 하면 잘 볼 수 있을 거예요.
네, 여러분 시험은 자신감이에요. 여러분이 자신감을 갖고 아는 걸 다 쓰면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저희가 힘껏 응원할게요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여러분, 시험은 늘 긴장되고 힘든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주 힘든 하루를 보낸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